아니, 멀기트를 해파리를 쓰고 잡으셨다는 소문이 있어요?
자기 스스로? <laughs> 제가요?
아니요, 뭐 어디서 들렸어요. 누가 해파리를 쓰고 잡았다던데, 멀기트를 잡는데?
근데 그런 거는 쓰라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줬잖아. 그럼 써야지. 그거 안 쓰는 바보도 있나? <laughs> 줬는데 안 쓰는 사람이 있다고?
비겁자네요.
<laughs>
비겁자네요, 비겁자. 마법이나 쓰고 다니고. 약해 빠졌으니까 <laughs> 마법을 쓰는 거 아닐까요?
아니야, 마법 안 썼어.
아, 컨트롤이 딸리니까 그런 걸 쓰시는 거죠.
아니?
피지컬이 딸리니까.
근데 있잖아. 그 멀키트는 2패부터 시작이야. 2패는 나 혼자 깼어.
<laughs> 아, 그래요?
해파리 못 쓰거든, 그때는.
해파리가 1패에 죽나요? 아니던데.
2패에 죽어.
아, 그래요?
응.
딜이 얼마나 낮으면 해파리가 1패에 죽어요?
해파리가 두들겨 맞았으니까 죽지!
<laughs> 본인이 딜이 부족해서 멀기트가 오래 살아가지고 해파리가 1패에
썩은
그래서 몇 시간 했다고?
죽는 거 아닙니까?
뭐라고 함.
4시간이 깼나? 4시간이면 깼죠?
난 2시간이면 깼어.
아, 해파리를 쓰셨으니까. 컨트롤이 부족하니까.
그건 쓰라고 있는 거라고!